자, I 칠 점 영에서 마가린 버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. 자, 마가린의 북마크하기 버튼 위에 마우스를 올리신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즐겨찾기 추가를 선택하십시오. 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 위치 지정 부분에 연결 폴더를 선택하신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자, 추가된 버튼이 보이지 않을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그 상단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도구 모음 잠금을 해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링크를 선택해 주십시오. 그럼 우측에 연결이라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. 이 부분을 끌어놓기 해서 아래 내려놓으시면 맨 우측에 마가린의 북마크하기 버튼이 생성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내 마가린 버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즐겨찾기 추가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, 위치 지정에 연결 폴더를 선택하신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마가린의 북마크하기 옆에 내 마가린 버튼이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마가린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연결 쪽에 많은 즐겨찾기가 추가된 경우도 있는데, 이런 경우는 브라우저의 좌측에 별표 모양을 선택을 해 주십시오. 맨 아래 부분으로 위치된 걸 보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drag and drop으로 제일 상단으로 끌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좌측부터 우선적으로 배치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